자, 오늘은 목사님이 마태복음 7장 6절을 자, 한번 사모 읽어보세요.
일단 본문 읽어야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개하고 돼지네요.
예.
예, 예.
그것을 진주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 예. 자, 한번 뭐 본문만 가지고 먼저 한번 사모님이 무슨 말인지를 한번 앞으로 안 읽었으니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여기서 일단 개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뭐 우리가 말하는 문자적인 개를 이야기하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
네.
돼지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이 개라는 의미가 사실 이렇게 개가 요한계시록에 가도 나오죠.
<laughs> 예.
예.
근데 그 요한계시록에서는
빌립보서에서도 개들을 삼가라 이렇게 나오죠.
예,
네.
네.
네, 개라는 게 단순히 이제 이렇게 거짓 선지자 뭐
자.
음.
개라는 이제 이런 문제를 이렇게 보면 일단 지키는 일을 하는 게 개 아니에요? 개 지키는 일.
자, 봅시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오늘 이제 이거를 제목을 이 복음을 복음답게 이렇게 했거든. 자, 한번 읽으면서 한번 이제 일단은 뭐 저자가 지금 듣고 계시니까 한번 집사님 여기 1번 한번 읽어보세요.
예.
하나님 말씀을 바로 깨닫고 그 말씀을 세상에 전하는 일은 교회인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이다.
예.
그럼에도 교회 안에서 이 중요하고도 긴요한 일이 역동적으로 행해지지 못하고 있는 듯하다. 먼저는 말씀을 바로 깨닫기가 쉽지 않고 전하는 일은 더욱 힘들기 때문일 것이다. 성경은 이 시대에 기록된 내용이 아니라 언어적, 시대적, 문학적 세계관의 간격이 너무나 크다. 성경 각 권, 각 장, 각 절의 하브루타는 성경을 서로 연결하여 통합된 의미를 찾는 데 큰 도움을 주며 이 일은 곧 성경의 간격을 줄여 나가게 한다.
자, 이게 이제 오늘도 내가 이제 우리가 아까 노아 이야기를 읽었는데 이 이야기가 <laughs> 너무 이제 지금 3500년이 왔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글도 2000년이 왔거든, 복음서에. 예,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이게 이제 문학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왔는데, 자, 한번 보자. 사모님 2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6절 말씀도 독립적인 구절이 아니다.
자, 이제 서론에서 목사님 이제 먼저
예.
예.
이야기를 했고요.
앞 뒤를 살펴보면 앞부분은 비판에 관한 내용이고 뒷부분은 기도에 관한 내용이다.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도 산상설교 처음부터 연속적인 말씀 속에서 기록되어진다. 먼저 그리스도인들이 진정으로 되어야 할 복된 자의 모습을 선포하고 계신다. 이어서 말씀을 외식적으로 겉모습의 순종이 아니라 은혜로 되어지는 그리스도인의 자발적 순종을 말씀하신다. 이러한 복음적인 삶을 성도들의 여러 가지 교회 생활을 통해 적용하고 있다. 용서, 이혼, 맹세, 기도, 구제, 금식, 그리고 비판까지 율법 속에 담겨진 여러 규례들을 복음으로 풀고 계신다.
자, 이 목사님, 이제 여기에 좀 서론적으로 1번, 2번을 이렇게 기록했는데, 그죠? 목사님?
예, 예.
예, 또 한번 목사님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했던 이야기를 가지고.
자, 그대로 뭐 그 같은 내용인데 뭐 다들 뭐 비슷한 생각일 것이고 제가 하브루타를 이제 쭉 보면서 하브루타를 쭉 하는 그 과정 자체가 좀 어떻게 보면 사람이 볼 때는 이게 좀 그렇게 지혜롭지 못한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으시는데 성경 본문을 어떤 이것저것 읽어 나가는 가운데 놀랍게도 우리가 그 경험할 수 없는 간격들, 큰 간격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단순히 시대적인 간격뿐만 아니고 정서적인, 또 문학적인, 뭐 언어적인 그런 간격이 이 하브루타를 통해서 이게 간격이 메워지는 걸 제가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하브루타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연결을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내용을 좀 기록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초두에 말씀드렸듯이 7장 6절 한 절이 이제 독립적인 구절이 아니고 앞뒤 연결하는 중요한 구절이고 이제 어떤 다음 구절이 이제 기도에 관한 구절인데 그러니까 이 그 전까지 내용을 이 복음적으로 이제 지금 예수님께서 그 율법의 내용을 복음적으로 이렇게 해설해주고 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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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도에 관한 구절이. 네. 네.
원래는 너희들이 이렇게 알고 있지만 그것이 아니다.
예.
해석을 해주고 있으면서 오늘 이 중요한 연결 구절 6장 이 고리를 딱 하고 그래서 이렇게 또 바르게 기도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오늘 본문도 봐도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제 뭐 개돼지 나오고 보면 이제 첫 독자들, 유대인들, 그 종교 지도자들이 볼 때는 상당히 기분 나쁘고 이 고비를 넘기지 못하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진짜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진짜 얻지 못하는 거예요.
외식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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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얻지 못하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 개, 돼지 이런 뭐 진주 거룩한 것을 이제 바르게 적용을 해야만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복음적인 그런 해설을 바로 깨닫고 적용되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적용하느냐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구절이 중요하다 오늘.
아, 오늘 또 일단은 뭐 예, 고리 일단은 우리가 얼른 봐서는 하나 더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여기 연결고리인데 한번 봅시다. 집사님, 자, 3번 한번 읽어볼게요.
복음적인 적용에서 마태복음 7장 6절은 한 절이지만 매우 중요한 구절이다.
네.
거룩한 것과 진주 그리고 개와 돼지를 등장시킴으로 동일한 원리를 반복하면서 중요한 진리를 마음에 각인시키고 있다. 거룩한 것과
자, 그러니까 거룩한 것이 이제 진주네요, 그죠? 그죠?
예, 같은.
네.
예, 예. 아, 개와 돼지는 이제 같은 의미로, 그죠?
네.
예.
거룩한 것과 진주는 무엇이며 개와 돼지는 무엇을 나타내고 있는가?
네, 네.
아마 이 마태복음의 첫 독자인 유대인들, 특히 종교 지도자들이 이 내용을 본다며 먼저는 자신들을 제외한 이방인들이라고 생각할 것이고,
나는 다 읽으면서 이거는 바리새인이다 이렇게 들리구만.
예. <laughs>
<laughs> 저 완전히 거꾸로 보네.
<laughs> 아, 예, 예.
예. 또 한편으로는 혹시 자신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할 것이다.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는 어떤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한테 적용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사모님은 이거를 이제 바리새인들로 봤는데 오히려 예, 예.
예. 우리한테 봐야 된다. 아마 첫 독자들과 큰 차이가 없을 것이다. 거룩한 것과 진주 같은 진리를 받아야 할 대상은 이방인들이고 그 진리의 가치를 바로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가볍게 전해서는 안 된다는 선민의식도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나도 이거는 사모님 왜 이제 이거를 사모님은 이제 나도 이거를 이방인으로 생각을 했는데 왜 유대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 왜 워낙 성경에 개 이런 이야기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특히 요한계시록에 가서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개 이야기가 마지막 장에
그렇죠. 아니, 이제
네, 마지막 장에
언급되잖아요.
근데 이제 물론 이제 형식적으로 보면은 겉으로 보면은 이방인들이 개지만 진짜 개는 보니까 아,
나오잖아요. 음, 음. 그네들이에요.
아니, 그냥 신약
그네들이다.
예.
성경을 많이 이렇게 특히 요한계시록 이렇게 읽다
그렇죠.
음.
네.
보면서 느끼는 감정은 이 개가 이렇게 밖에 내버려진
네.
네.
이런 의미로 많이 사용되어졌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결국 그 사람들이 오늘날 유대인들이 그렇게 되는 현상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안 봅시다.
그런 다음에 혹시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볼 것이다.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과 세상 사람의 구분은 성경 속 선민들의 특징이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두 세계 사람들을 통일시키는 것이 큰 목적이다. 유대인들에게 주신 말씀이라면 그 안에 이방인들이 포함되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면 세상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나라는 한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찔리는 사람은 다 개네. <laughs> 돼지고.
아니, 근데 이렇게 읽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예. 예.
이 유대인들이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듯이 오늘날 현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도
음.
예.
유대인 같은 그런 선민사상을 가지고 살고 있고 나도 나는 택함 받은 사람이야.
어,
나 자신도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
아, 지금 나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아니, 나가서가 아니고 내가 나 자신이 스스로
어, 어.
음, 음.
유대인 같은 선민 사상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야, 그러니까 적용이 상당히 상당합니다.
발견이 돼요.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뭐 이미 다 말씀하신 게 그대로 이제 저 생각과 같은 동일한 생각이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설교자 입장에서 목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렇게 설교를 많이 했잖아요.
예. 아,
보통 이걸 본문을 보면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뭐 이 진주를 던질 필요도 없다.
예. 맞습니다. 이방인들. 아, 예.
그런 생각 많이 했잖아. 나는 이제 어떤 거룩한 선민이고 이방인은 개 돼지로 해가지고 아 그거 뭐 꼭 알아듣지 못한데 뭐 가서 전할 필요도 없다.
어, 어,
그런 식으로 적용을 많이 한 것 같고 나 역시도 그랬을 것이고 아마 목사님도 아마 거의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 예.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은 뭐 이방인, 유대인, 또 그리스도인, 비그리스도인 이렇게 어떤 뭐 구분하는 게 아니고 하나의 통 속에서 모든 인류를 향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고 적용점이고 이제 마지막 결론에 그런 내용이 나오지만은 결국은 이제는 모든 인류들에게 인류인데 모든 인간은 결국은 복음을 모르고 은혜를 모르면 개 돼지이기 때문에 그 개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진작 만유의 아버지께서는 진주를 던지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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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일한 하나의 진주를 던져버린 거야, 이 땅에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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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그들을 뭐야, 개 돼지가 아닌 던짐으로 말미암아 자기를 던짐으로 말미암아 진짜 사람으로 만든 것, 하나님이 자녀로 만들었다.
아, 아, 아,
그런 놀라운 진리를 이제 뭐 다들 알 수 있지만은 그런 이 한 절 속에 그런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녹아져 있고 그걸 통과해야만이 이제 다음 주일날 그 다음 단계 기도가 뭔가 우리 신앙생활 뭐 기도니 구제니 모든 하는 것들이 내가 어떤 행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기도하게 되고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 구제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그냥 예수님은 진짜 복음으로 본인이 진주로 던져진 이 우리 같은 세상에 던져진 그 복음을 통해서 변화되어지는 그런 삶, 그걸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 같고, 다들 그렇게 깨닫고 계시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어, 음, 음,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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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자,
그런데 목사님 글과 말씀 속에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들어있는.
예, 항상 저는 이제 그렇게 성경을 봐요.
<laughs> 예, 예.
저는 통으로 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진주를 던지지 마라. 속에는 진짜를 던져라. 그런 의미가 항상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살인하지 말라 속에는 너는 살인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런 복음적인 의미가 다 포함되어 있다고 저는 저렇게 이제 성경을 보거든요.
참, 그거는 진짜 위대한 해석이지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왜냐 목사님, 아니, 본문이 있는 거, 그 자체로만 역사하지 않잖아요.
위대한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음식이 있는 거 그 자체로 있는 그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요리를 해서 먹여주는 거, 또 먹는 거 그게 중요하니까.
예, 예.
자, 이제 4번 한번 읽어보세요.
말씀의 진리를 바로 알지 못하고 외식함으로 자기 중심으로 말씀을 적용한다면 바로 그 사람이 거룩한 것과 진주를 알지 못하는 개와 돼지와 같은 존재가 된다.
자, 이거는 놀라운 그 지금 statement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도 이게 가지고 있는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가치를 모르면은 우리 역시도
음.
개다, 돼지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는 개 돼지인데 진주를 던져줬을 때 그거를 우리가 진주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진주를
네.
던져주면 진주의 가치를 알아야 알아야 된다는 거죠.
네, 가치를 알아야지.
자, 계속요.
그러면은 돼지 같은 개 같은 너들이 너 힘으로 그 진주가 진주라는 걸 깨달은 게 아니고 그 제3자의 힘이 있어야 돼지나 개가 진주라는 걸 깨달을 거 아니냐고요.
어, 어, 어. 그렇죠.
<laughs> 봅시다. 계속요. 자, 사실
어디 갔죠?
여기.
사실.
사실 짐승들에게는 짐승의 먹이가 필요할 뿐이다. 짐승들이 먹을 것이 필요할 때에 그들이 먹지 못하는 먹이를 계속 준다면 얼마나 사나워지겠는가. 그것들에게 거룩한 것과 진주를 던져 주어도 그것들은 먹지 못하고 오히려 발로 밟고 강포하게 될 것이다.
자, 이건 지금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지금. <laughs> 지금 어찌 보면은 우리 기독교인들 중에 자기 스스로는 거룩한 사람이라 생각하지만 못 먹어가지고 개, 돼지의 그 특징을 내는 사람이 있다.
음, 음,
<laughs> 이 욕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근데 개, 돼지는 처음부터 개, 돼지 아니에요? 개가 돼지가 사람이 될 수 있나요?
아예, 그렇지. 아, 그런데 이제 이거를 가지고 뭐 어떤 운명론적 어떤 이걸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잖아, 지금. 왜냐하면 이거를 가지고 저 뭡니까, 그 저기 뭐라, 예정론 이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여기서는. 예.
그렇죠. 예정론은 아닌데,
그렇죠. 예.
네.
예.
이제 그 사모님의 그 의문점이 답이 나올 겁니다.
그래도 이제
곧 이제.
예, 자, 한번 봅시다. 자, 읽어보세요. 예. 예.
예.
개와 돼지의 특징은 깨우치지 못하고 새로운 환경으로 옮겨서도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려는 강력한 특징이 있다. 사실 타락한 인생들은 금수와 다름이 없다.
그치.
이러하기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세상을 향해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 놀라운 지혜와 신중함이 필요하다. 개에게 거룩한 것을 주지 말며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는 말씀은 그 세상의 진리를 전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다. 단지 그 세상의 생명의 진리를 장난삼아 던지거나 오락거리로 진리를 취급하지 말라는 말씀이다.
자, 그러니까 그래 아까 이거 이제 운명론적인 그런 statement가 아니라 돼지는 돼지, 개는 개다. 이제 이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5번 집사님.
사실 짐승과도 같은 세상 속에 예수님께서는 단 하나의 진주를 던지셨다.
자, 자신이 진주라는 말씀이네요.
네, 그의 거룩함을 온 땅에 쏟아 부으셨다.
그렇죠? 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제 진주이 진짜 진주임을 이제 증명한 거예요.
그 사랑으로 짐승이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참 보배를 우리에게 주셨다.
예.
이 말씀은 세상을 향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우리 한 사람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자, 잠깐만요.
너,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진주를 줄 때는
던지죠. 네.
음,
우리 아이들한테 목걸이 걸어줄 때는 어떻게 그 목걸이 걸어줄 때는 내 자식인 줄 알고 그 목걸이를 걸어주는 거지, 이 그 목걸이를 가지고 그냥 이제 개나 돼지 같이 살라 이게 아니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도 금목걸이나 이게 진주를 받았는데 나중에 살면서 어떻게 해요? 예, 이제 돼지가 되고 개가 되니까 이 결과적으로 금목걸이나 이제 우리도 그렇게 받았다.
음,
또 이렇게도 해석이 되는데 목사님.
예, 그 뭐 동일한 말씀이고 결국 보니까 이제 예수님 당시에 그 진주를 던졌잖아요.
네. 네. 네.
던졌지만은 결국은 뭐야? 유대인에게 물렸잖아요.
그렇죠. 네.
밟히고 물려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그걸 알면서도 던지신 거라고요.
네, 네. 네, 네.
던지면서 결국은 그 십자가의 가장 큰 의미와 목적과 사랑은 결국은 뭐예요?
음. 음.
죄인을 의인되게 만들었고 짐승을 하나님 자녀로 만든 거 아니에요.
음.
그 사건으로
음.
네, 네. 예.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진짜 받을 수 있는 그 팔복의 삶이 되었다.
어. 음.
그 지금 말하는 하나의 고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씀이 중요하다 그래서 주셨어요.
음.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예.
결론적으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저 지금 뭐를 어떻게 이제 그것을 왜 아,
개 돼지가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이에요, 지금. 이 원문 우리 6절 말이.
예, 그렇죠. 예, 예, 예.
잠깐만요. 그것을 다른
아니, 진주를 주면은 개
음,
예, 예.
돼지가 그것을 발로 밟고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너희까지도
그렇지. 근데 그거는
음,
찢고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는 거지.
음.
잠깐, 그러니까 잠깐 나도 이거 한 번도 이렇게 안 봤는데, 자, 그래서 그것들이 뭐예요? 지금 우리말로는 그것들이 발로 밟고 개 돼지가
개 돼지가 예,
예,
우리를 밟고
진주를 발로 밟고
진주를 발로 밟고 또
예,
되돌아서서 너희를 물어 뜯을지도 모른다.
이제 개 돼지가
예, 예, 서로.
예.
왜 우리가 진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가?
예수님이 경험하셨죠.
예.
경험하신 거 아니야. 본인이 진주를 던졌지만은 결국 뭐야.
음, 음, 음.
그 진주를 모르기 때문에, 생을 모르기 때문에 물린 거 아니에요.
아, 아.
물리 뜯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진주를 가진 우리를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죠.
밟히고,
그 사람들이 개나 돼지가 우리 진주를 빼앗으려고.
예.
아니요.
빼앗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어,
모르니까 밟는 거예요.
던지를 모르니까.
모르니까.
예, 모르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짐승들에게,
밟는 거지.
음,
배고픈 짐승에게, 만약에 짐승에게 먹을 것을 안 주고 진주를 줘보세요.
예, 네.
어떻게 되겠나.
<laughs> 하하하하.
근데 물어 뜯는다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생명의 떡을 예수님이 십자가로 주셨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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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셨는데 오히려 그걸 먹지 못하잖아.
어,
예,
짐승이기 때문에 먹지 못하고 물어 뜯어버렸잖아요.
예,
예, 예,
그 예수 십자가 죽으심 아니에요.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아, 아,
죽으심인데 이 죽으심을 통해서 오히려 뭐 어떻게 된 거예요? 그걸 통해서 이 짐승이 하나님 자녀가 된 거다.
예, 아,
그 때문에 이제 이거 염려하지 말라는 말은 이제 그런 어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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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아,
과정 속에 짐승 속에 있는 짐승들에게 진주를 던질 때는 그런 각오를 하고 이제 어떤 그런 어떤 뭐라 불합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염려란 말은 그리 되지 않도록 하라 그런 거거든요.
음, 음, 아, 음, 아. 그러니까 이제 복음을 복음답게 이제 그 말이 진주를 진주답게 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말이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오케이, 나머지 읽어보겠습니다.
복음답게, 예,
네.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는 말씀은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삶 속에 복음이 복음되게 하고 진리의 거룩함이 지켜지게 하라는 말씀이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그렇게 지켜지게 하라 했는데, 그래서 그게 될 때 이제 여기 이제 구하라 이렇게 나오네요.
예, 예.
네.
기도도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뭔가 우리가 짐승이 아니어야 된다. 일단 우리가 짐승이 되면 안 된다는 게 짐승으로서 구할 수 없다는 거지.
예. 음, 음, 어, 예, 어,
구하는 걸 모르고 짐승이 아니기 위해서는 진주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진주를 진주로 할 수 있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그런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깨닫게 되는 거고, 내가 하나님 자녀구나 깨닫게 되는 거고, 내가 자녀로서 또 진주를 던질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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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던질 때도 우리가 복음이 복음되게 하는 것이 그게 말은 그렇지만 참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음, 음.
목사님 경험하지만은 아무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 자체도 정말 지혜롭게 복음을 복음되게 하면서 진리의 거룩함을 전할 때 정말 그렇게 막 사람 짐승이 막 뜯기듯 뜯기는 그런 현상을 지옥에 잘 이렇게 뭐 그걸 잘 이제 커버하고 좀 피할 거 피하면서 잘 하라고.
그렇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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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서도 이 복음을 막 무가치하게 가치 없이 막 던지는 것이 아니라 복음답게 또 진리 진주답게 거룩함으로 잘 전하자, 그런 이중적인 의미가 있을 것이다, 그 생각이 들어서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도 기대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복음을 복음답게, 진주를 <laughs> 진주답게, 또 다르게 적용하면은 성도가 성도를 성도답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다 적용되겠죠.
자, 감사합니다.